학개, 스가랴, 말라기 선지자 이전의 선지자들은 유다가 바벨론에게 멸망할 것이라고 예언했습니다. 예언대로 유다는 멸망했습니다. 유다를 멸망시킨 바벨론은 메데 바사 연합국에 의해서 멸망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예레미야 선지자가 포로 귀환을 예언한 70년의 세월이 흘렀습니다. 때가 이르자 하나님은 약속을 이루시고자 고레스 왕의 마음을 감동시켜 유다 백성을 놓아주고 성전을 건축하라고 했습니다. 여호와께서 시온의 포로를 돌려보내실 때에 우리는 꿈꾸는 것 같았도다. 시인이 노래한 대로 꿈같은 일이 일어난 것입니다. 포로에서 돌아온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어진 과제는 성전을 건축하는 일이었습니다. 스룹바벨이 앞장서서 성전을 건축했습니다. 그래서 두 번째 성전을 스룹바벨 성전이라고 합니다. 솔로몬이 처음 성전을 지을 때는 다윗에 의해 거의 모든 재료가 완벽하게 준비되어 있었습니다. 반면에 스룹바벨이 두 번째 성전을 지을 때는 모든 것이 너무나도 부족했습니다. 그리고 성전의 규모도 솔로몬 성전의 4분의 1밖에 되지 않았습니다. 그러자 사람들은 성전의 재건을 대수롭지 않게 여겼습니다. 작았기 때문에 동기부여가 되지 않았던 것입니다. 사람들은 이런 성전에도 하나님이 임재하실까? 이런 성전에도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날까? 라는 의문을 품게 되었습니다. 게다가 사마리아 사람들과 타 지역에서 온 사람들이 유다인의 성전 건축을 방해했습니다. 그러면서 성전 건축이 지지부진해졌고 결국 16년 동안이나 성전 건축이 중단되었습니다. 이때 학개 선지자가 등장해서 성전 건축을 독려했고 마침내 성전이 완공되었습니다. 구약의 성전, 오늘날의 예배당은 성도들의 예배 처소로서 매우 중요합니다. 그동안 성도들은 큰 것, 많은 것, 넉넉한 것을 선호했습니다. 그러나 코로나19 사태로 상황이 달라졌습니다. 이제는 이전의 가치관을 바꿔야 합니다. 이를 위해 우리가 참고해야 할 것은 스룹바벨 성전에 대한 하나님의 생각입니다. 스룹바벨 성전이 지어질 때 하나님이 원하신 것은 참된 예배였지 성전의 규모가 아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큰 성전을 바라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 앞에서는 규모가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성전의 나중 영광이 이전 영광보다 크리라.
여기에 하나님의 분명한 뜻이 나타나 있습니다. 하나님은 외모를 보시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선택받은 이유는 무엇이었습니까? 여호와께서 너희를 기뻐하시고 너희를 택하심은 너희가 다른 민족보다 수효가 많기 때문이 아니니라. 너희는 오히려 모든 민족 중에 가장 적으니라. 이스라엘은 가장 적어서 선택을 받았습니다. 하나님에게는 규모뿐만 아니라 숫자의 많고 적음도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기드온이 이스라엘을 구원하기 위해서 3만 2천 명의 군사를 모았습니다. 그러자 하나님은 300명만 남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들을 통해서 미디안을 물리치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소수의 남은 자들을 통해서 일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은 큰 예배당, 화려한 예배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임재는 예배당의 크고 작음과 무관합니다. 성도 수의 많고 적음과도 무관합니다. 하나님에게는 건물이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외모를 보지 않으시고 중심을 보십니다. 하나님에게 중요한 것은 예배입니다. 하나님은 영과 진리로 예배 드리는 자를 찾으십니다. 영과 진리로 예배 드리는 자들이 있는 곳에는 그곳이 어디이든 하나님이 임재하시고 영광을 나타내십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생각과 하나님의 생각이 어떻게 다른지 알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중심의 가치관을 가지고 올바른 신앙생활을 할 수 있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